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폰에서 컴퓨터로 공동인증서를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공동인증서를 옮기는 방법은 은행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거의 비슷비슷한데요. 각 은행별로 나눠서 설명드릴 예정이나 오늘은 새마을금고 홈페이지를 통해서 공동인증서를 한번 옮겨볼게요. 먼저 컴퓨터를 켠 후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새마을금고를 검색합니다. 그럼 가장 상단에 새마을금고 홈페이지가 있는데 클릭해서 들어가 볼게요. 그럼 새마을금고 메인 화면에서 개인 뱅킹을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여기서 모든 은행 홈페이지마다 상단이나 하단 혹은 메뉴를 찾아보면 인증센터가 반드시 있어요. 새마을금고는 상단에 인증센터가 보이시죠? 인증센터를 클릭해 줍니다. 다음 나오는 인증센터 화면에서 측면 메뉴를 보시면 스마트폰 인증서 복사 메뉴가 있습니다. 이를 클릭해 줍니다. 그럼 스마트폰에서 피씨 복사가 보이시죠? 스마트폰에서 피씨 복사를 눌러줍니다. 다음 스마트폰에서 인증서 피씨 복사 버튼이 있는데 이를 클릭해 줄게요. 그럼 인증번호를 입력하는 칸이 세 개가 나옵니다. 여기에 인증번호를 입력해 줘야 하는데요. 인증번호는 어디 있을까요? 네, 눈치 빠른 분들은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스마트폰에서 피씨 복사이기 때문에 내 스마트폰에서 인증서를 내보내야겠죠. 인증번호는 나의 스마트폰에서 확인하셔야 돼요. 스마트폰을 열어서 새마을금고를 통해 옮기고 있으니까 새마을금고 어플에 들어갑니다. 어플에서도 메인 화면이나 메뉴를 보시면 인증센터가 있어요. 새마을금고는 첫 로그인 화면 상단에 인증센터가 있네요. 인증센터를 눌러줄게요. 여기서 우리는 공동인증서를 옮기는 중이니까 공동인증서를 눌러줍니다. 금융인증서와 공동인증서는 다른 거예요. 금융인증서와 공동인증서의 차이는 과거 영상에서 설명드린 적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래요. 그럼 공동인증서에 들어가서 공동인증서 메뉴를 보시면 하단에 인증서 가져오기와 내보내기가 있는데, 인증서 가져오기는 스마트폰에 인증서를 가져오는 것으로 컴퓨터에서 스마트폰으로 인증서를 이동시킬 때 사용하고요. 지금 우리는 컴퓨터로 보내고 있기 때문에 인증서 내보내기를 눌러줍니다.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공동인증서 목록이 뜨는데요. 어떤 인증서를 내보낼지 내보낼 인증서를 선택해 주시고 해당 인증서에 암호를 입력해 주시면 인증번호가 하단에 나타납니다. 이 인증번호를 컴퓨터 화면에 있던 빈칸에 순서대로 입력해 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스마트폰 화면에서는 인증서 내보내기를 정상적으로 수행했다고 메시지가 나오고, 컴퓨터에서는 인증서를 저장할 위치를 선택하라는 창이 나타납니다. 하드디스크는 컴퓨터에 저장을 하는 것이고요. 이동식은 유에스비와 같은 외부기기에 저장을 하는 거예요. 하드디스크를 선택한 후에 확인을 눌러서 바로 컴퓨터에 저장하셔도 되고요. 회사나 노트북처럼 밖에서도 공동인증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컴퓨터에 유에스비를 꽂은 후 이동식을 눌러서 USB를 선택하여 저장도 가능해요. 저는 외장하드에 저장하고 싶어서 이동식을 선택하고 외장하드를 선택한 후에 확인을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인증서 암호를 입력하라는 창이 나옵니다. 인증서 암호를 입력해 주시고 확인을 눌러주면 가져오기가 완료됩니다. 가져온 인증서는 인증서 관리창에서 공동인증서 관리창에 들어가시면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인증서 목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쉽죠? 오늘은 공동인증서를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쉽고 유용하지만 혼자 하기는 어려워서 놓치고 있는 꿀팁들을 순서대로 세심하게 알려드리는 오늘의 명언 채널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드는 게 아니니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하셔서 더욱더 편리한 기능들을 스마트하게 누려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양질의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